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복된 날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이백팔십팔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아, 온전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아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성경 말씀 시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입니다. 시편 십칠 편 일 절부터 전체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십이 면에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말씀 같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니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예. 어, 오늘 말씀도 다윗이 쓴 어, 내용입니다. 어, 이 시편의 지금 그 상황을 보면은 구 절부터 몇 절까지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인들이, 악인들과 원수들이 다윗의 목숨을 노리고 넘어뜨리려는 그런 상황입니다. 악인들은 아주 힘이 셉니다. 그리고 자기가 쓰고 남은 것을 자기 자손들에게 물려줄 정도로 아주 또 번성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어쨌든 악인들에 둘러싸여서 지금 고난을 당하는 그런 어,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간절하게 그리고 아주 진실되게 그렇게 기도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기도하면서 먼저 자신의 쭉 모습을 돌아보면서 자기가 말이나 행실에 하나님 앞에 책 잡힐 만한 것이 없었다. 그러면서 일단 그렇게 먼저 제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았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돈으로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지금 이 절 삼 절에서는 자신의 그 언어적인 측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에 죄가 없었고 앞으로도 말에 죄가 없도록 하면서 살겠습니다 하는 거죠. 말을 가려서 하고 조심해서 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도록 그렇게 자신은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다는 말입니다. 뭐 늘 말씀드리지만 말은 우리가 심사숙고해서, 그죠? 마음속에 떠오르는 대로 바로 뱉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삭히고 그리고 이, 어, 가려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덕이 되고 긍정과 감사, 사랑의 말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아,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그런 말이 아니라 어, 영육간에 세워주는 그런 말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랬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언어 생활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흠이 될 만한 것이 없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또 사 절 오 절에 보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부분은 지금 행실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행실을 바르게 해왔다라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자신의 행실을 온전하게 했고 주님 보시기에도 책잡을 만한 것이 없었다라는 거죠. 이, 이 지금 세 네 절에 나타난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온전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대단한 자신감입니다.
우리도 보면 우리가 좀 의롭게 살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언행을 잘하고 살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도 어딘가 자신감이 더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좀 당당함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뜻에 맞게 의롭고 거룩하게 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행을 온전하게 했기 때문에 갖는 의로움, 자신감, 이것은 우리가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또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것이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의는 사실은 우리 자신이 온전하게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온전해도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사실 온전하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어느 뭐 일정 부분에 있어서 일정 기간에는 그럴 수 있지만 다윗도 사실은 자기의 의로움과 행실이 하나님 앞에 일생 동안 늘 온전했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바울 같은 경우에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기 전에는 자기가 이렇게 느꼈다라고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렇죠? 자기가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을 따라서 살 때는 자기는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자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닫고 보니까 그것이 교만이었고 자기 한계를 보지 못한 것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 말하죠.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그렇죠? 왜? 하나님 앞에 비춰보니까, 깨닫고 보니까, 예수님을 믿고 깨닫고 보니까 자신의 죄가 컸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 의를 따라서 살면은 그것이 내 의에 스스로도 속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복음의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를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 보면 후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 전에 사랑, 이 자랑 삼던 것을 지금은 해롭게 여긴다. 왜냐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깨닫고 나니까 그것이 가장 귀하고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이렇게 표현까지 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깨닫고 보니까 전에 자랑하고 스스로가 자부심을 갖고 그랬던 것이 다 배설물 정도밖에 안 될 그런 것들이었다라는 것이죠. 해로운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보면 이 어, 바울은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율법의 기준으로 보면 아주 율법이 이, 이 열심히 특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의 기준으로 보니까 그런 것들은 내가 다 내려놓아야 될 내 자랑, 그리고 내게는 결과적으로 해로웠던 것 배설물로 여겨야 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몸부림쳐야 됩니다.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자랑과 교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의를 인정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지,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의 의를 의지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은 사람은 자기를 의지하면 분명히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사람이 실수 한 번 없이 온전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넘어지면 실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나아가는데도 주저하게 됩니다. 내가 마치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고 자기 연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를 믿고 나아가면 기복 없이 주님과의 관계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그 사실이 먼저입니다. 그렇죠? 그 사랑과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고자 몸부림칠 뿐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은혜를 이미 받았으니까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지 우리의 의 때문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것 이외에 나의 잘남과 나의 의로움 이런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함과 확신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다윗은 어찌 보면 구약적인 사고방식에서, 그렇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는 신약까지 알고 있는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부분을 성경 전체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육 절 칠 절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내게 내가 불러싸우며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치는, 치는 자들에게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구원을 베푸시고 기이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기이한 사랑의 절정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이고 그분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사랑하기로 작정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팔 절에 나오듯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시고 악인들과 원수들에게서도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철두철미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의지해서 주님께 구하고 그 은혜에 만족하며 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로다. 그렇죠? 주님이 주시는 그 의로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의 옷을 입고 주의 얼굴을 뵙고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며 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악인이 우리를 대적하고 압제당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날 때 우리가 어찌 해야 되겠습니까? 직접 악인을 대적하지 말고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가 있든 없든 우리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나아가고 기죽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도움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리고 지금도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십오 절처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렇죠? 오늘도 우리의 의가 아니라, 우리의 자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은혜, 그것을 덧입어서 주님 앞에 나아가고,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만족을 주시고 우리 삶에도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만족과 평안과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악인들이 우리 다윗을 넘어뜨리려 하고 악인이 잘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의롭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되 우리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의를 힘입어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잘났을 때나 못났을 때나 우리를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품에 안겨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늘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하고 원수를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천국의 그 은혜를 이 땅에서 누리고 나누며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주여 주님의 아들, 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기도할 때 확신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그 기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영혼과 우리 삶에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